자, 여기는 영상에 거의 안 나오는 곳인데요. 여기 제 복층이에요. 여기 위층. 제가 잠을 자는 곳인데 여기 바로 옆에 제가 뭘 구성을 했냐면은 오디오를 세팅을 해놨어요. 이 옛날 인켈 오디오를 가지고. 그래서 요 제 왼쪽 귀 있는데, 그리고 저기 오른쪽 귀가 있는 쪽으로 양쪽으로 스피커를 설치를 해놓고, 그리고 여기 사실 컴퓨터도 싱크패드를 여기다가 사실 세팅을 해놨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연결해서 같이 소리를 쓸 수 있게 여기다가 세팅을 해놨는데, 문제는 요 앰프가 오래돼가지고 접촉 불량인지, 예를 들어 라디오를 한번 틀어봅시다. Function 씨디 튜너. 어, 소리가 좀 이러니까 씨디를 틀어볼까요? Function 씨디. 자, 이렇게 소리가 나오는데 문제는 어, 이렇게 접촉 불량인지 이 소리를 조절할 때마다 protect, 뭔가 뭐 합선이 생기는지 뭐가 문제가 생겨요. 하여간 탁탁 튀고 소리가 오래돼서 그런가 봐요. 이게 기판이 뭐 납 때문에 뭐 열화가 생긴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, 하여간 이래서 정상적인 사용이 좀 어려워서 제가 이거를 접점부활제를 이용해서 한번 청소를 해보겠습니다. 이게 과연 개선이 이루어질지. 자, 먼저 일단 이거를 분리해서 아래층으로 가지고 가죠. 자, 이제 이걸 분해를 해야 되는데 이 뒤에 스크류들만 몇 개 풀어주면 돼요. 음, 여기 이렇게 있는데 대부분 문제가 내가 이 앞에 이 베이스랑 treble 같은 걸 조절할 때 이걸 돌리면서 문제가 생기거든요. 그러니까 보면은 기판이 이렇게 생겼어요. 자, 앞에 이거를 분리했어요. 이렇게 생겼네요. 이거를 떼면은 요 안에 사실 뭘 뿌릴 수 있는 자리는 없어요. 자, 이게 전기 접점 부활제예요. 이거를 한번 틈틈이 뿌려줍시다. 눈에 보이는 데다가.
자, 일단 막 뿌려줬어요. 이제 말립시다. 이 접점부활제를 뿌리고 이 앞에 이 밸런스랑 좌우 밸런스랑 베이스랑 treble이랑 요 조절 레버들을 좌우로 몇 번 돌려주니까 되게 얘네들이 저항 없이 되게 부드러워졌어요. 뻑뻑했었는데 접점부활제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이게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네요. 몇 번 이렇게 좀 돌려주고. 이게 지금은 뭐 중고로 뭐 몇만 원에 살 수 있지만 상태만 만약에 좋으면은 지금 웬만한 뭐 무슨 허접한 블루투스 스피커나 허접한 앰프들보다 훨씬 좋은 소리를 들려줄 겁니다, 얘가. 자, 이제 다시 조립을 합시다. 뭐 조립이랄 것도 없죠. 그냥 뚜껑 다시 덮는 거니까. 이 앞에 판넬은 제가 카메라 꺼놓은 사이에 이미 다 해놨고, 아, 이걸로 해결이 좀 됐으면 좋겠는데 이거 이러고도 안 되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됐습니다. 다시 설치를 해볼까요? 그 다음 저쪽 검은색. 여기에 옆에 씨디. 됐어. 씨디 플레이어 전원도 꽂아놓고 어디 봅시다. 자, 볼륨 올리고.
The loveliness of Paris seems somehow.
오, 틱틱거리는 현상이 아예 사라졌어요. 일단은 지금 잠깐 테스트한 걸로는 해결된 것 같아.
접점부활제가 짱이네요. 오래된 거는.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원진이었습니다. 원진 아웃. 잘 나오죠?